뭐 예쁜데? 여기는 무의도입니다.
와, 바다다.
와,
너무 예쁘다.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좋잖아. 말도 안 된다, 진짜. 웬일이야. 어떡해.
<laughs> 저 조그만 배마저도 낭만이네.
너무 귀엽다. 낭만 있어, 정말. 낭만의 소무의도야. 배고파.
낭만 이거 먹어? <laughs> 배고파.
배고파요.
가보자. 광명화 공영주차장 주차하고 갑니다. 아니, 8개월이나 여기가 안 되는구나. 주차장을 만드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네. 여기 주차 안 됩니다 지금. 소무의도 오실 분들 여기 주차하지 마시고 공영주차장 바다 누리길. 이 지도를 한번 <laughs> 리모델링 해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다리를 건너서 소무의도.
이런 거 막 하시는? 물이 진짜 깨끗하다.
진짜 와, 좋다. 소무의 인도교. 오랜만이다 소무의도. 아유. 소무의도 오늘은 저 위는 안 올라갈 거예요. 너무 힘들어해서 그냥 식당으로 가볼게요. 아, 너무 예쁘다. 물이 완전 꽉 찼어 오늘. 아, 여기서 들어가나? 땜. 아, 맛있겠다. 바로 앞이구나. 들어가자. 곱빼기가 되네? 1,000원 내면?
근데 1인 1메뉴라서 어차피.
아, 그래? 땜리국수 곱빼기랑 해물파전 뭐 시켰지? 잔치국수.
응. 아, 맛있는 거. 진짜 맛있겠다. 먹자. 김치도 뭔가 맛있어 보인데?
그렇네.
그치?
맛있어?
응.
머리 내장 제거한 거여서 그냥 잘라서 드시면 됩니다.
네. 와, 쭈꾸미 엄청 커.
진짜 두 마리가 들어간 거야?
세 마리.
세 마리.
음.
맛있어?
음.
곱빼기 시켰더니 양이 엄청 많네.
음.
이렇게 시켜 먹는 게 맞다.
해물파전도 완전 맛있어.
1인 1메뉴니까 우리 한 명이 해물파전 시킨 거니까. 여기 맛있게 먹는 법이 있어. 김치랑 쭈꾸미랑 국수를 싸서 먹으래.
김치 맛있다.
응.
가자. 잘 먹었다.
응.
37,000원.
확실해, 확실해.
뭐가?
100%다.
아, 100% 확실해.
뭐가?
팥빙수 이쪽 맞네.
아, 밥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<laughs>
아, 여러분 저는 아시죠? 아침에 10km를 뛴 사람입니다.
몽여해변. 응.
좋아, 이렇게 내려가면 어떻게 된다? 다시 올라온다.
올라가지?
아니, 여기 내려가면 좀 이따 올 때.
다시?
티파니 여기 바로 앞이라고 써져 있네.
한 30분. 아닌가?
여기도 물이 꽉 찼어, 오빠. 그때 친구랑 왔을 때는.
와, 진짜. 맞아, 여기 약간 해수욕장처럼 해변이 있었는데
응. 완전 가득했어.
너무 좋지 않아? 1시간 거리에.
한 시간까지는 더 걸리지 않나?
사진 찍어줘? <laughs> 참네. 까다로우시기는.
가자 그냥 카페.
뿌이.
근데 이제 가면 안 돼.
아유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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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.
맨날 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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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맨 찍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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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자.
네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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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둘 다 근데 확실히 그 캐릭터는 있다.
없어진 거 아니야?
엄마 맨날 찍자고 하는 것도 맞고. 오! 물고기 막 튀는데?
왜?
봤어?
어, 못 봤어. 오, 오,
봐봐, 봐봐.
뭐야?
우와!
봤어, 봤어?
대박!
뭐야, 뭐야, 뭐야?
왜 저래, 왜 저래, 왜 저래.
우와! 뭐야, 뭐야, 뭐야? 한번 다시 한번.
비행기 하이요.
진짜 왼쪽에서 놀라셔서 소리 질러갖고 우리가.
<laughs> 어딨어? 물고기 왜 안 튀어?
몰라.
가자 가자.
안 뜨네?
또 가자, 가자 그러네.
네, 가자, 가자.
엄마는 또 여기 들고 찍자찍자 하고 있고.
아니 근데 없어진 거 아니야 진짜?
여기 카페도 분위기 좋다.
어디야?
아, 귀여워.
아니 어디야?
우리는 저기 저쪽으로 가려고.
여기도, 여기는 좀 가.
우리가 찾던 카페는 여기 티파니.
여기도 고양이 있다. 얘는 만져도 될 것 같아. 안녕.
아니
아, 반려견은 안 되는구나.
안녕하세요.
예.
쿠키 있지 않았나, 그리고? 지우대.
여기 가서 주문하자.
응, 가보자.
어, 지우가 가. 보고 해. 오, 무섭다. 너 왜 물려고 그러냐? 어.
오, 쭉쭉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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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이.
우와, 쭉쭉쭉쭉. 우와, 엄청 되게 유연하다. 그치?
응.
꾸꾸. 어머.
요요매다.
오, 꼬리 봐.
요요매. 응.
유연해. 발바닥 닦았어?
아, 싫은가 본데?
귀찮아? 응.
엄마 싫어한다.
우와, 우와, 우와. 와, 주한텐 갔는데?
아닌데?
응.
꼬리가 너무 멋있어.
그렇네.
내 꼬리를 계속 흔드네.
갑자기 어디 가는 거야?
뭐야?
<laughs>
<laughs> 유유히 사라짐.
뭐 물고 오진 않겠지, 설마.
아니, 딴 건 괜찮은데 쥐만 아니면 돼.
어. 놀이터인 것 같아. 여기 산이 다. 너무 좋겠다.
근데 여기 너무.
근데 팥빙수가 안 되는 게 좀 아쉽다.
그러게. 여름 지나붙네.
아, 작년부터 안 왔는데.
아, 정말?
응.
우리 재작년에 온 거야?
재작년에 왔지, 우리가.
아, 정말.
4,000원 쿠키가 엄청 많이 들었어. 대박이야. 이건 진짜 대박이야. 마트에서 사도 4,000원에 못 살 것 같은데? <laughs> 위험하네.
그래,
저 친구 아주 바다를 바라보고. <laughs> 바다 감상하고 있었어?
우리 여유를 즐기러 왔어요.
<gasps> 여기 전 뒤에.
어머! 얘가 엄만 봐봐.
어. 여쭤봐. 얘도 만져줘도 되는 거냐고.
아니, 이건 안 돼.
얘는 제가 공격할 거야.
쟤는 안 될 것 같지. 쟤가 공격할 것 같지. 얘는 만져도 된다 하셨어. 개냥이라 하셨어.
진짜네.
완전 개냥이네, 진짜.
아니, 모기지.
응, 모기야. 만져줘. 안 만져주니까 쳐다본다. 어머, 저기 들이대가지고.
배.
<laughs>
<laughs> 베고 누웠어? 아이고.
너무 좋아해.
애교 부려?
어머나.
아이고.
엄마한테 왔네. 어머나.
엄마야.
어, 뭐야. 말도 안 돼. 엄마한테 간다. 보고 있지.
응, 떨어지는 거 아니야?
아, 엄마 품으로 가네? 아이고.
짱 귀여워.
응, 뽀뽀를 하네?
응. 아이고, 안아주나 봐.
아이고. 안아주는 거야.
놀아주는 거야, 뭐야.
응.
애가 싫어하는데. <laughs>
<laughs> 응, 나한테 왔어? 내가 좋지? 응, 보통 날 좋아해. 안녕히 계세요.
가자.
응. 가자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영.
어디로 가, 그래서? 둘레길로?
둘레길로 가보자.
맞아, 그래.
올라갈 때는 이렇게 올라가 볼게요. 뭐가?
나 오르막길 올라갈래. 계단 싫어.
그러면 누가 더 빨리 온 거야, 갈까? 나는 일로 갈게.
아니, 근데 이거 가는데 시간 있잖아.
그러니까 그게 똑같은 거지, 어차피.
비슷할 것 같은데?
그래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. 나는 일로 갈게.
그리고 누가 더 힘든 얼굴로 돌아오는지.
어. 안녕.
그지?
아싸, 가자.
가자. 천천히 가, 천천히.
가보겠습니다. 아니, 이런 데 왔으면은. 여기! 여러분! 오빠!
안 가야 되겠다. 아, 힘들어. 포기, 포기.
와, 예쁘다.
아, 진짜 여유롭다.
가자, 이제.
너무 조용하고 좋다.
진짜.
가자.
가자, 뿅.
가자, 뿅.
전어구이가 있다. 와, 냄새. 고양이가 뭐 여기저기 많아.
바이.
가자.
애들이 요염하네.
살짝 개냥이들이 많은 것 같아.
귀엽네. 응. 나 근데 저런 색깔보다는 아까 그런 색깔이 더.
귀 막아.